저놈 잡아라.
오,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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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오!
<laughs> 가지 말라고.
Good. <laughs> 그 어그로 끌어주니까 잡았잖아.
나이스.
그럼 이런 거지.
어거지로 나간 거잖아요, 이거는. 아, 안 나가줘도 되는 건데.
<laughs> 하지만 잡았죠? 초코티백 스튜디오.
나 진짜 이번 시즌 제트 너무 많이. 아, 이제 제트 그만해. 나는 제트를 못해.
이 정도면 그냥 제트가 운명인 거지.
뭐야, 쟤네. 연막이 둘이야.
그러네? 투연막이네?
졸라 무섭다.
야, 이건 심각하다.
요루 네온. 쉽지 않을 것으로 예상. 아, 이걸 나오네? 뭐야?
그러게.
싸웠나봐. 아닌가?
그냥 나온 거 같은데? 그냥 나왔는데?
맛있고.
이러면은 방금 전에 A 넷에 B 하나였으니까 C 가죠.
좋아요.
나쁘지 않긴 해.
아, 그래도 머리를 써주는 사람이 있네.
그니까.
아씨!
<laughs> 클로버 갈피 잃었어. <laughs>
뒤에 온다, 뒤에 온다. 나이스. 하나 더.
Nice.
오!
Good, good.
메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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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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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해. 아니, 아니, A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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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가.
클로버가 A를 가져야 되는데. 잡았네.
A 한번 밀어볼래?
대장을 처치했다. 시야 확보 중.
저지 더러운 새끼.
저주 너무 심하다, 이.
설치 완료. 궁극기가 준비됐어.
이거 클로브 먼저 내보내.
궁 있어서?
나 어디 안 간다니까.
야, 너가 글로 오면 안 되지!
한 명 남았습니다.
소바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글로 오면 안 되지. 반대로 가야 살려주지.
님이 트레이드 하는 줄 죄송.
시야 방해.
참.
지가 잘못해놓고 바로 남 탓해버리네. 아주 그냥 남 탓이 몸이 뱄어 그냥.
<laughs> 화났다, 화났다.
<laughs> 아니, 안 났어, 안 났어. 그래서 쟤는 바로 사과 박잖아. 저 정도면 착한 거지.
이제 저 정도면 양반이요.
그럼 잘못을 알아주잖아.
허허, 진짜 지랄.
네온 배우.
설치 완료.
메인 조심.
시야 확보 중.
메인 바이퍼 네온 필이야.
사이퍼가 봐주겠지?
얘만 잘라요. 그냥 얘만 자르면 이겨.
<laughs>
후! 후!
궁 안 써도 됐는데.
아, 근데 그건 결과론적인 거고 잘 썼어요. 괜찮았어요.
그치, 네가 만약에 나가가지고 뒤졌으면 어쩔 건데.
네.
우린 팀원을 믿지 않아.
맞는 말임.
랜덤 팀원은 믿으면 안 돼요.
여기서 믿을 거는 듀오 말고 없음.
태호구나.
무결점 플레이.
B.
일단 A.
태호 잡았어.
A 스파이크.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바로 갈게.
네온밖에 없음.
아닌가? 아, 네온. <laughs> 아, 네온?
저기 있는데? <laughs>
저기 있다.
저놈 잡아라.
오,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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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오!
이씨.
Good. <laughs>
가지 말라고.
그 어그로 끌어주니까 잡았잖아.
나이스.
그럼 이런 거지.
어거지로 나간 거잖아요, 이거는. 아, 안 나가줘도 되는 건데.
<laughs> 하지만 잡았죠? 결과론적인 거죠?
<laughs>
<laughs> 요루 진짜 뭐 있나?
그러니까 던지는 것 같아.
쟤네 진짜 하기 싫겠다.
네온이 아까 그랬잖아. 우리 팀 다 트롤이라고.
아, 네온 억하냐?
아, 115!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냥 달려올 때 런앤건해도 이김.
그걸 원하고 있음. 근데 왜 안 옴?
지역시야 확보.
우야호!
30초 남았습니다.
<laughs>
적수는 없다.
뭐야, A 하나?
둘.
<laughs>
오호! 잘한다.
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아,
어?
남았습니다.
오, 죽지 마! 죽지 마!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테오 140이야?
죽지 마! 어디 있어? 어디서 올까?
어디 한번 버텨보시지.
메인 있는데. 아, 그냥 포기했다.
수비팀 승리. 방금 그걸 싸움이라고 한 거야?
아, 얘들 근데 포기가 너무 빠르다.
그러게.
근데 요루는 처음부터 던진 게 맞는 것 같고.